좀 잡았어. 네, 우리 동네 경관씨가 여기 또 낚시하러 왔는데 제가 왔는데 계시네요. 반가워요. 방금 10분 전에 담갔는데 몇 마리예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우와, 대박이야. 이 기폭이 괜찮죠?
응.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잠수부하고 담가야지.
이야, 경관씨 더 많이 잡았다, 지금.
어?
이야, 끝내줘.
바늘이 더 많은데.
눈
잠수부도 담그고 그 돌도 담가야지.
기부하니까 여기까지 다 보여.
어? 어디?
여기, 여기, 오늘.
<laughs> 이거 많이 잡아놨잖아.
어, 경관아.
응?
잠수부하고 돌하고 그 잔디도 심어야지.
이거 왜 안 틀어요?
크다.
이거 물 순환기야.
그거 순환시켜야지.
기포기가 아니라 자동이야.
왜요?
물 차면은 다 빠졌다가 물 다시 차고 자동이야.
아, 그래요?
응.
기포기 역할은?
기포기는 필요 없지. 물 계속 도는데.
그렇죠. 입질이, 오, 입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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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오, 오. 수심 3m에서 나옵니까?
3m 50.
3m 50입니까? 이야. 올라오는데 한참 걸린다. 잘했습니다. 이렇게 빙어 보고 갑니다, 오늘. 오늘 1월 7일이에요. 저는 잠시 그냥 둘러보러 왔다가 빙어 낚시는 못하고 갑니다.
아니, 왔으면 낚시해야죠.
준비를 안 해갖고 왔어요.
왔으면 적어도 10마리 잡고 가야지.
진짜 따뜻하네요, 안쪽에. 아니요, 우와, 따뜻하네. <laughs> 그러니까.
난로 있죠.
아니, 그래. 여기 그 구멍 뚫어줘?
아니요, 이제 우리 가야 돼.
구멍 내려가지고 낚시하면 되지.
우리 이제 가야 돼.
뭐 그래 불쌍하게 찍고 있어.
문 열어가 같은 데 위험하면 되지.
그래. 아니, 구사장님한테 텐트 한 게 있다니까.
아이, 됐어. 이제 가야지. 야, 저 안에 빙어가 보인다. 와. <laughs> 김경관 선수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요 사이에 텐트 하나 쳐줘?
아니요, 우리 이제 갈 거예요.
그래.
우리 가요, 이제.
준비도 안 해.
오늘 준비가 없어, 우리 오늘.
신발도.
그러니까 준비를 해서 최소한 새벽 한 3시까지 할 거 작성하고 준비해야 돼, 우리. 먹을 것도 준비해서 해야 되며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와서 바람만 쏘고 갑니다. 1월 7일 한번 입질 더 볼까 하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기다리면 입질 없어.
아, 그치. 무관심해야 돼.
응.
입질이에요? 오예. 올라온다, 올라온다. 수심이 깊어가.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한 마리 있다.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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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곳곳에 여기는 큰 것뿐이다. 와. 수고했습니다.